내부자와 대주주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한다. 네, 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지난 시간에 지뢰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또 하나 더 팁을 가르쳐 드리려고 왔습니다. 올인하지 말고 여유 현금을 갖고 있다가 위기가 왔을 때 물타자. 두 번째, 상장 폐지되는 기업들을 피하는 방법 가르쳐 드렸다면 세 번째는 시장에서 패자의 그룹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 패자의 그룹에 들어가는가? 수급이 나쁜 종목들입니다. 그럼 어떤 기업들이 수급이 나쁜 종목이냐? 대주주 혹은 기존에 존재하던 내부자들이 주식을 계속 파는 기업들이 수급이 나쁜 기업들이죠. 이건 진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잠깐 비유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중고차 시장에 가서 중고차를 사러 가면 겉은 다 멀쩡합니다. 세차를 했으니까. 근데 그 차가 좋은 차인지 아니면 얼마 전에 사고 났던 차인지를 파악하기가 되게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중고차 시장에 갈 때 일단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라 하더라도 그 차를 가격을 깎고 보려는 생각을 갖고 있고, 중고차 시장에 갈 때는 일단 싼 차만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일들을 하게 되냐? 우리가 이 차가 어떤 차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이죠. 특히 새 차가 바로 나왔다. 이건 가격이 바로 떨어집니다. 무슨 말일까요? 새로 차를 받아서 시승한 주인이 얼마나 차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바로 팔았겠어요. 뭔가 이상한 거라는 거죠. 따라서 그 전에 차를 보유하시던 분이 얼마 몰지도 않고 차를 판다. 안 좋은 신호죠. 이걸 우리가 오늘 알아보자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 가격은 1984년 이후에 한 20배 남짓 올랐습니다만 주식의 공급 물량 자체, 시가총액 자체는 300배 이상 늘어난 나라다. 그래서 옥석 구분 없이 주식이 많이 공급되는 나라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업을 피해야 되는가? 신규 상장 기업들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신규 상장 기업들은 주식시장에 들어올 때 대단히 떠들썩하고 아름다운 이름들을 갖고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죠? 수급이 안 좋다. 공모가에 받을 수 있으면 좋죠. 따상을 노려볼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거 이외에 따상 이후가 문제가 되죠. 실제로 수많은 논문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상장 이후 주식 가격들의 흐름들을 살펴보면 지속적으로 시장 대비 마이너스 성과가 난다. 왜 그렇죠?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때문입니다. 보호예수가 뭔가요? 대주주나 내부자들이 주식을 팔 수 있도록 허용된 시기입니다. 한 달, 세 달, 6개월 정도 지나서 대주주 혹은 관계자들의 물량들이 풀립니다. 그 풀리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고요? 예, 지금 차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계속 빠집니다. 왜 그러냐고요? 신차를 주인이 팔아요. 그렇게 좋은 회사라면서 왜 팝니까? 근데 많은 경우에 보호예수가 시작되자마자 내부자들의 주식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풀립니다.
아, 이건 무섭죠. 자, 그러면 우리만 그러냐? 다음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도 신규 상장 종목들이 무려 8,000개의 신규 상장 종목들의 역사적인 주가 흐름을 살펴보니까 S&P 500, 미국의 종합주가지수에 해당되는 지수의 성과를 장기간 이긴 기업들은 전체 3분의 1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두 가지 이유죠. 이제 오늘 알게 됐어요. 첫 번째 뭐죠? 대주주들이 많이 팔더라. 두 번째, 신규 상장 공급 물량들이 쏟아지는 해가 대체로 어떤 때입니까? 주식시장이 되게 좋을 때죠. 주식시장이 되게 좋을 때가 지나고 보면 어때요? 주가가 좀 비싼 경우가 종종 있었던 거죠. 미국도. 다시 말해서 대규모 IPO가 쏟아지고 내부자들이 주식을 막 밀어낼 때 신차 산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갑자기 자기 차를 팔어 중고차 시장에 나타날 때가 대체로 보면 주식시장에서 뭔가 부정적 내용, 즉 수급의 밸런스가 무너지거나 혹은 주가가 일부 기업들이겠지만 주가가 비싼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지곤 하더라라는 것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주식시장에서 종목을 고르는 방법들은, 좋은 종목 고르는 방법은 여러분이 다 잘 아세요. 근데 피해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정리했습니다. 대주주의 지분이 꾸준히 줄어드는, 내부자가 주식 매도에 나서는 종목들은 피하는 게 좋다. 새 차를 사자마자 중고차 시장에 파는 그 차에는 뭔가 결격 사유가 있을 수도 있지 않냐. 그 결격 사유라는 게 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만 그런 기업들은 피하자. 물론 대주주가 상장됐는데 안 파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제가 방금 이야기했었던 공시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대주주 매도가 없는 기업들은 이게 정말 회사가 저평가됐다 생각되면 살 수도 있겠죠. 대체적으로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은 내부자와 대주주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신규 상장 공모 기업들에서 종종 출현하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1, 2, 3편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동학개미가 주식시장에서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고, 1편에서는 우리가 현금이라든가 주식시장의 방향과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자산에 투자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일이 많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극단적 성과가 종종 출현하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해 여유 현금을 가지는 자산 배분 전략을 써라 라는 게 1편이었고요. 2편에서는 지뢰를 밟지 않는 방법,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만 투자를 안 해도 우리 자산 배분에서 여유 현금으로 주가가 예상치 않게 급락할 때 물타기 해줄 수 있는데 그 기회조차 뺏어버리는 기업들이 바로 상장 폐지 종목들입니다. 상장 폐지 종목을 피하는 방법, 배당을 지급하고 배당금을 인상하는 기업들은 상장 폐지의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이 말씀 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됐죠? 내부자가 주식 파는 기업들을 피하자. 그리고 IPO, 새로 상장 공모된 기업들일수록 내부자 매도가 많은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기업들, 즉 신규 상장된 후 보호예수 풀리자마자 대주주가 대거 팔아치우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투자에 신중할 필요가 있다. 공부를 많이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의 룰만 지키더라도 저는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다면 본인의 능력 그리고 약간의 운만 따라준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시리즈 경청해 주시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